밀리옴미터 만드는 방법인데요. TP4056 요거는 USB 단자가 없어 가지고 쓴 겁니다. 특별한 의미 없어요. 그리고 LM317 이거 뒤집어 놓은 겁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플러스 100옴짜리 2개 저항, 이거는 핸드폰 보조 배터리 저전류 차단 기능 때문에 넣은 겁니다. 100옴 2개 병렬, 그리고 정류 다이오드 in에다 넣어 주시고 가운데가 아웃, 여기가 adjust 단자, 여기는 다이렉트로 연결해 주시고 아웃은 아무것도 연결하면 안 됩니다. 여기는 저항만 연결할 겁니다. 20옴짜리 저항 여기 하나 연결해 주세요. 아웃하고 adjust하고 20옴, 그리고 병렬로 가변 저항 요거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정밀이 아니에요. 정밀 가변 저항 100옴짜리 넣어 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병렬 요 저항 가변 저항, 그리고 마이너스는 그대로 이렇게 따오시면 됩니다. 요 세 개는 쓰시면 안 되고 마이너스 다이렉트 여기서 따시고 플러스는 adjust해서 빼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결을 해 주시고 밀리암페어 바꿔주시고 딱 100 근처까지 오죠. 그래서 정밀 저항 쓰라는 겁니다. 조종하기가 힘들어요. 정밀 저항이 아니면 여기서 조종하시면 됩니다. 100밀리 암페어 아셨죠? 하시고 다시 밀리볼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0.1, 0.1짜리 권선저항입니다. 10mV 나오죠? 10 나누기 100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0.1, 이건 0.001, 1mV 나오죠? 이것도 1 나누기 100 하시면 됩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는 뭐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 수리할 때. 여기 보시면은 일부러 여기를 쇼트를 시켜 놨습니다. 여기 쇼트 보이시죠? 쇼트 시켜 놓은 거 쇼트 시켜 놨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보시면은 이거를 끊을게요. 이거를 모든 부품이 다 쇼트 났죠? 그러면 다시 꽂아서 보여드릴게요. 꽂고 보세요. 1.4 나오죠? 밀리볼트. 쇼트 된다 볼까요? 0.7 나오죠. 위 볼까요? 17. 좀 떨어진 데 볼까요? 되게 높죠? 이렇게. 이건 거의 1V가 나오죠. 쇼트 된데 가까이 가면 이렇게 낮죠. 근데 바로 밑에 거 MLCC 체크해 보면은 이렇게 차이가 나죠. 쇼트 된 게 구분이 되죠. 이게 몇 년 전에 LED로 레벨 미터로 해가지고 이 비슷하게 해서 모 카페에서 비싸게 판 적이 있어요. 제 기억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었으면 한 3,000원이면 됩니다. 3,000원. 아니면 밀리옴 미터를 4선식 하나 사시면 되는데 가격적인 부담이 많잖아요. 괜찮은 것들은 꽤 비싸고 알리 거는 한 10만원 하나? 하나 모르겠네. 하여간 요렇게 쇼트 부분 찾으시면 됩니다.
한 3,000원이면 되니까 간단하죠, 회로도. 그리고 집에는 60일 테스트하기가 없어요. 5짜리 쓰시는 게 좋아요. 분해 능력이 더 높으니까. 근데 이거는 4자리라 차이가 그렇게 미묘한 차이를 많이 구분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5짜리 테스트하기, 4자리입니다. 이 정도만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감사합니다.